미스트롯 사의 시계바늘이 아직 본방을 향해 한 칸 남짓 움직였을 뿐인데 공연장 밖의 공기는 이미 한여름 페스티벌처럼 뜨겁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트롯의 역사를 다시 쓰겠다는 기세로 다 올린 초대형 오디션은 이번 시즌의 슬로건을 단 한 단어로 요약했다. 제한 없음. 나이도, 국적도, 경력도, 임의의 서사도 장벽이 되지 않는 무대. 이 선언은 오래된 공식의 균열을 냈고 균열 사이로 수백, 수천의 목소리가 밀려들어왔다. 아직 공식 라인업조차 발표되지 않았는데 온라인은 벌써 내 픽 전쟁이 한창이다. 그 와중에 네 개의 이름이 유난히 또렷하게 부상한다. 박민주, 채윤, 빈예서, 한여름. 이들은 단지 유력 참가자 예측 리스트에 오른 후보가 아니다. 무대를 새로 그릴 변수이며 여왕이라는 왕관이 아직 공석인지에 대한 가장 설득력 있는 답변이다. 먼저 박민주. 그녀의 이름 앞엔 늘 전통이라는 단어가 따라붙지만 그 전통은 옛것의 박제가 아니라 오늘의 심장으로 뛰는 살아있는 호흡이다. 국가무형문화재 경기민요 이수자라는 이력은 화려한 훈장이면서도 동시에 그녀의 가장 무서운 무기다. 원음을 단단히 붙잡고 흔들림 없이 올려붙이는 성음, 장단을 결박처럼 쫀쫀하게 묶는 리듬, 그리고 마지막 박자까지 살려내는 섬세한 입체감. 여기에 대중가요에서 단련한 표현의 속도가 결합되면 노래는 곧 장면이 된다. 그녀가 한 구절을 길게 끌어올리는 사이 객석의 조명은 낮아지고 끝 음절을 당겨내리는 순간 카메라는 숨을 멈춘다. 전통의 골격으로 대중을 껴안는 방식, 바로 이 품격의 드라마가 박민주를 미스트롯 사의 핵심 변수로 꼽히게 만든다. 제한 없는 시즌의 룰은 실력을 거의 수학처럼 증명하길 요구한다. 박민주는 그 엄정함의 시험장에서 가장 안정된 답안지에 가까운 목소리다. 누군가는 묻는다. 과연 우승을 결정하는 건 기술일까 감정일까? 박민주는 말없이 증명한다. 기술이 감정의 온도를 지키는 가장 정확한 방법이라고. 무대의 시간을 견디는 힘, 채윤은 그 시간을 통째로 몸에 새긴 사람이다. 십오 년이라는 숫자는 간단한 연차가 아니다. 밤무대의 공기, 방송 조명의 열, 지방 공연장의 냄새, 콘서트 리허설의 건조한 피아노와 습한 마이크, 시끌벅적한 축제의 소음까지. 온갖 환경의 물결을 뚫고 정확히 박자에 올라타는 습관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는다. 경쾌한 템포에서 미끄러지듯 넘어가는 연결, 낮은 음역의 바닥을 반듯하게 다지는 호흡, 후렴에서 한치도 흔들리지 않는 중심. 채윤의 노래엔 준비된 사람만이 줄 수 있는 안심이 있다. 화려한 기교로 팬들을 압도하는 대신 매 라인의 끝을 단정하게 마무리하며 딱 필요한 만큼의 비브라토로 감정을 봉인한다.
그래서 그녀의 무대는 보는 순간보다 보고 난 후에 더 크게 자란다. 한 곡이 끝나고 객석은 뒤척인다. 왜 이렇게 오래 남는 걸까? 오래 버텨온 사람만이 만든 밀도가 무대를 천천히 데우기 때문이다. 이번 시즌이 처음부터 끝까지 체력전, 멘탈전, 완성도 싸움으로 흐를수록 채윤의 가치가 더 높아진다. 진짜는 끝까지 버틴다. 그리고 왕관은 보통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자의 머리에 얹힌다. 세대의 바람은 늘 소란스럽게 불어오지 않는다. 때로는 고요한 음 하나로 세대 교체를 선언한다. 빈예서가 그런 순간의 주인공이다. 나이를 묻는 건 무의미하다. 그가 들려주는 한 줄의 선율은 어른들이 잃어버린 첫 감탄을 되돌려준다. 맑고 단단한 톤, 박자를 맞춘다를 넘어 탄다고 말하고 싶게 만드는 리듬 감각, 감정선의 직설과 절제의 경계에서 흔들리지 않는 균형. 어린 재능 앞에서 관습적인 의심이 고개를 든다. 과연 무대의 복잡함을 감당할 수 있을까? 빈예서는 무대에 오르는 순간 그런 질문 자체를 무의미하게 만든다. 조명 아래 눈빛은 차분하고 큐사인이 떨어지면 호흡은 단숨에 무대의 속도로 바뀐다. 제한 없는 시즌은 젊음에게 면허를 선물하는 제도이기도 하다. 빈예서가 그 면허증을 손에 쥐는 순간 트롯의 구면 좌표는 새 정렬을 시작할 것이다. 기교의 과시가 아니라 시대가 바라는 정직한 서정으로 청중의 심장을 후려친다. 천진함과 노련함이 공존하는 역설, 그 역설이야말로 역대급 시즌을 예고하는 가장 강력한 징후다. 그리고 한여름. 화려한 불꽃놀이는 잠깐 밤하늘을 수놓고 사라지지만 계절은 제 시간에 반드시 돌아온다. 한여름의 서사는 계절에 더 가깝다. 찬란하거나 요란하지 않지만 돌아올 때마다 조금씩 더 짙어진 색을 보여준다. 삶이란 계단을 한 칸씩 오른다는 노랫말처럼 그녀의 무대는 묵묵히 축적되는 정직한 결을 가지고 있다. 낮은 음에서 감정을 정갈하게 깔아두고 후렴에서 비로소 풀어내는 방식, 눈물이 앞서지 않지만 듣는 이의 눈시울을 먼저 젖게 하는 목소리. 수많은 경연이 반짝이는 순간을 요구할 때 한여름은 남는 순간을 제안한다. 방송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흩어지는 조명과 깨지는 박수 속에서 오래 울리는 후렴구, 끝까지 함께 가요 라는 그녀의 한마디가 응원 문장을 넘어 살아있는 약속처럼 들리는 이유다. 이번 시즌이 진정성의 경쟁으로 방향을 틀수록 한여름의 발걸음은 묵직한 추진력을 얻는다. 꾸준함은 결국 서사가 되고 서사는 결국 표가 된다. 표가 쌓이면 왕관이 움직인다. 네 사람을 관통하는 공통분모는 단순하다.
진심. 그러나 그 진심의 모양은 각기 다르다. 박민주의 진심은 기교를 엄정하게 관리해 감정의 품격을 지키는 방식으로 드러난다. 채윤의 진심은 시간을 버티며 무대를 단단히 세우는 성실의 얼굴을 하고 있다. 빈예서의 진심은 욕심을 잠시 내려놓고 선율의 순도에 자신을 맡기는 정직함이다. 한여름의 진심은 화려함 대신 오래 남는 결을 택한 꾸준함이다. 네 개의 다른 모양의 진심이 하나의 시즌으로 합류하는 순간 미스트롯사는 단순한 경연을 벗어나 취향이 신뢰로 바뀌는 장면을 기록할 것이다. 이 장면의 주인공이 누구냐고 묻는다면 답은 이미 정해져 있다. 네 사람 모두다. 최종의 왕관은 하나지만 판을 바꾸는 변수는 여러 개일 수 있다. 팬덤의 열기는 이미 임계점에 도달했다. 익숙한 커뮤니티의 타임라인은 내 픽 인증과 음색 분석, 라이브 직캠의 호흡 카운트, 예전 방송의 하이라이트 타임스탬프 공유로 빼곡하다. 여기에 이번 시즌에 제한 없음 규칙이 더해지면서 팬들의 설렘은 일종의 정보전으로 진화했다. 녹음실 출입 루머, 스타일링 변화 포착, 연습실 주변 무지 담 같은 사소한 파편들이 하루에도 몇 번씩 피드를 뒤집는다. 하지만 그 파편들 사이에서 가장 많이 공유되는 건 결국 음악이다. 박민주의 한 소절이 전통의 현재성을 증명하면 채윤의 라이브는 무대의 내구성을 보여준다. 빈예서의 음색은 세대의 순도를, 한여름의 후렴은 감정의 지속성을 서로 다른 문장으로 같은 주장을 되풀이한다. 이들이야말로 시즌의 최대 변수라는 주장 선언은 단순했지만 파장은 컸다.
제작진의 말이다.
제한 없음은 심사를 더 어렵게 만들고 더 공정하게 만들며 동시에 더 잔인하게 만든다. 감정만으로는 부족하고 기술만으로는 흡입력이 모자라며 서사만으로는 표심이 길게 유지되지 않는다. 최종 무대에 가까워질수록 이 세 가지의 조합이 극도의 정밀함을 요구한다. 박민주는 기술을 앞세우되 서사와 감정을 품격이라는 이름으로 중앙에 묶어 세운다. 채윤은 서사를 바탕으로 기술과 감정을 균등 배분해 무대의 안정감을 극대화한다. 빈예서는 감정의 순도로 기술의 선명함을 돋보이게 하며 그 상호작용 자체가 하나의 서사가 된다. 한여름은 서사의 두께로 감정의 잔향을 늘리고 기술은 그 잔향을 지탱하는 기둥이 된다. 각자의 연산법이 다르지만 결과는 같다. 관객은 설득되고 표심은 움직이고 판도는 재작성된다. 이쯤에서 상상해보자. 네 사람이 같은 회차, 같은 생방 무대에 선 장면을. 먼저 박민주가 느리게 휘돌아 올라간다.
전통의 길목에서 현대의 소리를 빚어 위로를 건네는 첫 곡. 이어 채윤이 템포를 끌어올린다. 객석의 발끝이 박자를 밟기 시작하고 카메라는 후렴 직전에 미세한 호흡을 포착한다. 무대의 온도가 충분히 올라오면 빈예서가 등장한다. 첫 음절이 떨어지는 순간 객석의 표정은 어른에서 아이로 돌아간다. 그 다음 한여름이 들어와 무대를 마무리한다. 과장 없는 표정과 단단한 선에서 흘러나오는 오래된 울림. 네 개의 무대는 네 개의 장르이자 한 편의 서사로 연결된다. 그날 밤 시청률 그래프는 후반에 갈수록 오르는 곡선을 그리고 다음 날 커뮤니티는 레전드 회차라는 도장을 찍는다. 시즌의 결정적 국면은 보통 이런 날에 숨겨져 있다. 물론 왕관은 가볍지 않다. 왕관의 무게는 관심의 무게이기도 하다. 경쟁은 때로 잔인하고 무대는 때로 불공평하며 운은 언제나 인간의 계산을 비웃는다. 그러나 그런 변수를 이기는 힘 역시 무대에서 나온다. 네 사람은 저마다 다른 방식으로 무대의 불확실성을 견디는 법을 배웠다. 박민주는 전통의 문법으로 흔들리는 감정을 조율하고 채윤은 경험의 연산으로 낯선 상황을 구조화한다. 빈예서는 순도의 에너지로 긴장 자체를 맑게 씻어내고 한여름은 삶의 호흡으로 조급함을 늦춘다. 그래서 이들은 우승 후보이기 이전의 변수다. 변수란 결과를 바꾸는 힘이고 그 힘은 사람을 설득하는 순간 완성이 된다. 마지막 장면을 상상해본다. 결승의 조명이 서서히 내려앉고 사회자의 목소리가 떨리는 밤, 이름 하나가 호명되는 순간 수많은 응원픽의 손길이 동시에 허공을 친다. 왕관이 얹히는 머리는 하나지만 그 왕관을 여기까지 데려온 발걸음은 여럿이었다. 박민주의 품격, 채윤의 내구성, 빈예서의 순도, 한여름의 지속성. 네 개의 단어는 한 시즌을 관통하는 키워드로 트롯이 어디로 가야 하는지에 대한 답으로 우리가 왜 다시 음악 앞에 서는지에 대한 이유로 남는다. 그래서 말할 수 있다. 미스트롯 사의 최대 변수는 이들이다. 여왕의 자리는 결국 한 사람에게 돌아가겠지만 여왕의 시대는 네 사람이 함께 연다. 무대는 곧 시작이고 심장은 이미 달리고 있다. 이 왕관의 행방을 결정할 마지막 한 표는 어쩌면 오늘 당신이 흥얼거리는 그 한 소절에서 출발할지 모른다.